파티 한번 어 디스 캡쳐 캡쳐 스크린 캡쳐 가요 다들 hello. 모이라 해봐요 영어 잘하죠 모이라 했어 헤헤 헤헤 헤유 딜리 슈 파이트 딜리 어유팀 왜왜왜 유팀 디스 헤트 아씨 오케이 오케이 밴드카 밴드카 쩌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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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랑 이안. 커밍. 커밍. 커밍 히어. 커밍 히어. 헬로. 헬로. widehat 뭐 뭐야 뭐야 뭐야. 뭐야 뭐야. 나반 시간. 아. i d t 고내몸 봐서. 뭐야 뭐야 뭐야. 보 뭐야 어야. 됐다. 힐링 힐링 힐링. 힐링 게임. 야야야. 힐

구정 누구한테 몰아 줘야 되지? 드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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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웨펀. 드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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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한테 몰아 줄래? 야야얘 드랍. 힐에게 힐에게. 노 웨펀. 힐에게. 힐에게 힐에게. 노 웨펀. 노 땡. 야. 노 웨펀. 노 웨펀. 아 오케이 오케이. 아이고 all 자꾸 자동 죽기로 먹어줘. 야, 히 자꾸 자동 히링. Only h e a l 오케이, 오케이. 뭐야. 바꾸다. 노노노노. 나밖에 없어. 흐흐. 오케이, 가면. 에이, 니니니니니 소라. 소라. 소라니 봐야 소라. 소라, 소라, 소라. 아, 제대로. 야, 기야 코끼다.

Ah, não, não. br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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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ão, é bro. Não, bro, bro. No bro, no bro, no bro. No weapon, bro. Não, bro. Não, Não, bro. Não, bro. Não, bro. Não, bro. Não, bro. Não, bro. Onde bro. Ok, ok, ok. oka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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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kay. Não, Não, 나어 아니다, 흥거데도 구상 많아가지고. 나도 지금 멀게 했어. 나 구상 7개야. 근상좀더 찾아올까? 오, 너, 너 한국에서 온야

우리는 약간 작전을 변경하다. 왜? 아니, 이거 1등 각이라고. 이을까뭐까 아니, 아니. 지금 말고 지금 말고 지금 말고. 지금 말고 좀 있다가 줄어들 때 이제 좀 가져가 가지고. 하면 돼 알았지? 아, 알았어요 알았어 아, 오씨 오씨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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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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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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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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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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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odohlah. lah Okey. Dan Dah I love bicycle. Oh. Leo Leo Leo. Tak ada Leo. Shadow shadow shadow. Shadow banyak. Shadow banyak shadow. Gosok motor. Woo. Nice. <laughs> 내가 진짜 개절못 쳤어. 고, 게임, 고, 게임. 게임, 고, 게임. 고, 게임. 고,